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께 경기도의 생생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걸음마티비의 이혜인입니다. 오늘 저희가 두 번째로 찾아가 본 곳은 수원시에 위치한 광교호수공원입니다. 광교 신도시가 들어서면서 원전 유원지와 신대호수가 국내 최대 규모의 광교호수공원으로 재탄생했답니다. 낮에는 온 가족의 피크닉 명소, 밤에는 분위기 좋은 야경 명소로 변신하는 광교호수공원 함께 둘러보신가요? 광교호수공원은 신분당선인 광교중앙역에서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으니 차 타고 와도 문제없겠죠? 광교호수공원에서는 아이들, 가족 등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 들어가서 확인해보세요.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 외에도 공원 곳곳은 돌아다니면 도장을 찍는 스탬프 투어도 있습니다. 보이세요? 스탬프를 모두 모아 관리사무소로 가져가면 선물로 교환도 해준다니 아이들과 한 번쯤 해보면 좋겠죠? 저희는 근처에 킥보드를 대여하러 갔답니다. 킥보드뿐만 아니라 자전거, 전동휠 등 다양하게 대여해주니 참고하세요. 광교호수공원 근처엔 다양하고 예쁜 카페들이 줄지어 있는 광교 카페 거리도 있습니다. 공원은 돌고 잠시 쉬어가도 좋겠죠? 오늘 저희가 추천한 나들이 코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